다 같이 사도신경하심으로 팔월 팔일 주일 예배를 하나님께 올려드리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은 요한복음 육 장 삼십오 절입니다. 제가 요한복음 육 장 삼십오 절의 말씀을 새번역 성경으로 읽어드리겠습니다. 예수께서 그들에게 말씀하셨다. 내가 생명의 빵이다. 내게로 오는 사람은 결코 주리지 않을 것이요 나를 믿는 사람은 다시는 목마르지 않을 것이다. 아멘. 지금 생명의 빵을 먹어야 할 때, 이런 제목으로 말씀을 나누겠습니다. 잘 먹고 잘 마셔야 건강합니다. 잘 먹어야 면역력이 생긴다고 요즘은 또 면역력을 강조하고 있는 때입니다. 이처럼 무엇을 먹고 무엇을 마시느냐의 문제는 건강에서만 중요한 것이 아니라 신앙생활에서도 매우 중요합니다. 그래서 오늘 성령 강림 후 열한 번째 주일을 맞이하는 주일 예배에서 예수님께서 요한복음 육 장에서 자신을 생명의 떡, 생명의 빵이라고 하신 말씀이 무슨 뜻인지 살펴보고자 합니다. 요한복음 육 장에는 예수님께서 행한 두 가지 기적이 나옵니다. 첫 번째 기적은 그 보리빵 다섯 개죠. 다섯 개와 물고기 두 마리로 남자만 오천 명을 먹고 열두 광주리가 남는 엄청난 기적이 한번 나옵니다. 두 번째 나오는 기적은 디베랴 호수위를 배를 타고 건너가고 있는 제자들이 그 디베랴 호수 한가운데서 광풍을 만나서 두려워 떨고 있을 때 예수님께서 그 디베랴 호수를 걸어서 오신 기적의 장면이 두 번째 장면입니다.
이처럼 예수님은 요한복음 육 장에서 두 가지 기적을 행했습니다. 아마도 사람들은 예수님의 이런 기적을 계속 기대하고 있었던 것 같습니다. 그러나 예수님을 믿는 것 같지는 않습니다. 요한복음 육 장 이십육 절 이십칠 절에 따르면 내가 진정으로 진정으로 너희에게 말한다. 너희가 나를 찾는 것은 표징을 보았기 때문이 아니라 빵을 먹고 배가 불렀기 때문이다. 너희는 썩어 없어질 양식을 얻으려고 일하지 말고 영생에 이르도록 남아있을 양식을 얻으려고 일하여라. 이 양식은 인자가 너희에게 줄 것이다. 아버지 하나님께서 인자를 인정하셨기 때문이다. 우리가 아는 오병이어의 기적을 체험했고 예수님께서 물 위로 걸어오는 놀라운 사건을 경험한 제자들은 아직도 예수님에게서 예수님 말씀하신 이 생명의 빵이라는 의미를 깨닫지 못하고 있습니다. 예수님을 찾아오는 사람들은 병자가 나았기 때문에 또 빵을 먹어서 배불렀기 때문에 예수님을 찾아왔습니다. 그들을 향해서 예수님 이렇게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썩어질, 썩어서, 썩어 없어질 음식을 위해서 삶을 허비하지 말라. 너희와 함께 있을 음식, 즉 너희의 영원한 생명을 살찌게 하는 음식을 위해서 일하여라. 왜냐하면 이 일은, 이 음식은 하나님 아버지께서 끝까지 보증해 주시기 때문이다 라고 주님 말씀하셨습니다. 예수님께서 자신을 생명의 빵이다, 생명의 떡이다 라고 말씀하신 것은 예수님을 통해서 예수를 만난 사람들이 자신의 삶 가운데 자신의 배를 부르기 위해서 인생을 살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원하는 영원한 양식을 위해서 일하는 보람 있는 삶을 살길 원하신 것입니다. 출애굽기 십육 장에도 사백삼십 년 동안 애굽에서 종살이하던 이스라엘 백성을 해방시키고 하나님 뜻대로 살길 원하는 하나님의 기대가 나옵니다. 출애굽기 십육 장 사 절에 따르면 주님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셨다. 너희가 먹을 것을 하늘에서 비처럼 내려줄 터이니 백성이 날마다 나가서 그날 그날 먹을 만큼 거두어 들이게 하여 이렇게 하여 그들이 나의 지시를 따르는지 따르지 않는지 시험하여 보겠다. 홍해바다에서 구원을 받았고 또 자유를 누리고 있습니다. 그런데 광야에 나온 이스라엘 백성들은 한 두 달 정도 지났는데, 애굽에서 나온 지 두 달 정도 지났는데 모세와 아론에게 원망하고 있습니다. 불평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은 원망하고 불평하고 있는 이 이스라엘 백성들을 심판하지 않고 구름 속에서 자신의 영광을 나타냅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말씀들을 모세를 통해서 전하게 합니다. 출애굽기 십육 장 십이 절에 보면 나는 이스라엘 자손이 원망하는 소리를 들었다. 너는 그들에게 너희가 저녁이 되면 고기를 먹고 아침에는 빵을 배불리 먹을 것이다. 그렇게 될 때 너희는 나 주가 너희의 하나님임을 알게 될 것이다 하고 말하여라. 하나님은 광야에서 불평불만, 불평하고 불만을 터뜨리고 있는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심판 대신 만나와 메추라기를 제공합니다. 그리고 이 만나와 메추라기를 통해서, 이 먹는 양식을 통해서 하나님의 존재를 인식하기를 간절히 원했습니다. 하나님 모세에게 명령하였습니다. 각자 먹을 만큼만 거두라. 아무도 아침까지 그것을 남겨두지 말라. 이런 명령을 이스라엘 사람들에게 전하도록 했습니다. 그러나 이스라엘 사람들은 하나님의 뜻대로 행하지 않았습니다. 어떤 사람들은 모세의 말을 듣지 않았고 그것을 아침까지 남겼습니다. 그랬더니 그 다음날 남아있는 것에서 벌레가 생기고 악취가 났습니다. 모세는 그들에게 몹시 화를 냈습니다. 하나님은 이스라엘 백성들을 선택해서 애굽에서 불러내고 그리고 하나님의 백성된 특권을 주셨습니다. 그리고 그들에게 기대했던 것은 그들의 삶이 이제 종의 삶이 아니고 세상 사람과 똑같은 양식을 위해 자기의 배를 채우기 위해서 사는 삶이 아니고 영원한 양식, 즉 하나님의 백성으로서의 의식을 가지고 살기를 원했던 것입니다. 마치 히브리 십일 장, 히브리서 십일 장 십 절 십일 절에 보면 아브라함이 보았던 것처럼 하나님께서 설계하시고 세우실 튼튼한 기초를 가진 도시를 아브라함이 바라본 것처럼 이스라엘 백성들이 아브라함과 사라처럼 신실하신 하나님을 믿기를 간절히 원했던 것입니다. 만나를 통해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원했던 것은 그들이 생명의 떡을 얻기에 일하기를 원했던 것입니다. 마찬가지로 예수님께서 나는 생명의 떡이다라고 말씀하신 것은, 생명의 빵이다라고 말씀하신 것은 오늘 우리가 생명의 빵을 얻기 위해서 일하는 삶이 되기를 간절히 원하신다는 뜻입니다. 더 나아가서 예수님께서 말씀하신 이 생명의 빵은 이스라엘 백성이 광야에서 먹은 빵과 다릅니다. 이스라엘 백성이 광야에서 먹은 것은 광야에 있는 이스라엘 사람들에게만 생명을 주는 것이었습니다. 그러나 예수님께서 말씀하신 생명의 빵, 생명의 떡은 세상에게 생명을 주는 것입니다.
요한복음 육 장 삼십이 절 삼십삼 절에 따르면 하늘에서 너희에게 빵을 내려다 주신 이는 모세가 아니다. 하늘에서 참 빵을 너희에게 주시는 분은 내 아버지시다. 하나님의 빵은 하늘에서 내려와 세상에 생명을 주는 것이다. 유대인들은, 이스라엘 사람들은 만나를 모세가 주었다라고 생각했습니다. 그래서 모세를 위대한 신앙의 지도자로 기억하고 있고 지금도 그렇게 칭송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요한복음 육 장에서 예수님은 하늘에서 내려온 빵은 모세가 준 것이 아니고 하나님 아버지께서 주신 것이다라고 말하면서 그 하나님의 빵은 세상에 생명을 주는 것이다라고 분명하게 말합니다. 모세는 위대한 신앙인일 수 있습니다. 그러나 모세에게서 하나님의 영광을 기대하지 말 것을 예수님이 말씀하십니다. 요한복음 오 장 사십일 절에 따르면 나는 사람에게서 영광을 받지 않는다 라고 주님이 말씀하셨습니다. 예수님은 사람에게서 영광을 받지 않는다. 그 사람이 아무리 위대하다 할지라도 그 사람에게서 하나님의 영광은 없다 라고 극단적으로 말할 수도 있습니다. 유대인들은 모세에게서 하나님의 영광을 기대했고 모세에게 하나님의 영광이 있다라고 생각했습니다. 그런데 예수님은 하늘에서 내려온 그 빵은, 떡은, 만나는 모세가 준 것이 아니고 하늘에 계신 하나님 아버지께서 주신 것이다라고 정확하게 말합니다. 그리고 그 빵은, 하나님의 빵은 세상에 생명을 주는 것이다 라고 말합니다. 예수님께서 자신을 생명의 빵이다, 생명의 떡이라고 하신 것은 세상에 생명을 주기 오셨음을 뜻하는 것입니다. 생명의 빵은 하나님께서 보내주신 것이므로 하나님은 예수님의 아버지가 되십니다. 생명의 빵을 먹으면 먹을수록 하나님 모습이 나타납니다. 이것이 신비롭습니다. 지금은 우리가 예수님께서 말씀하신 생명의 떡이신 그 예수님을 먹어야 됩니다. 여러분, 먹고 마신다는 것은 우리의 삶을 완전히 바꾼다는 의미입니다. 무엇을 먹느냐에 따라 건강이 달라지는 것처럼 어떤 말씀을 보고 듣고 읽느냐에 따라서 그의 삶이 달라집니다. 누굴 바라보고 누굴 의지하느냐에 따라서 그의 인생이 달라집니다. 이처럼 예수님께서 생명의 빵이다 라고 말씀하신 것에는 하나님의 신비로움이 있습니다.
그래서 요한복음 육 장 삼십오 절에 예수님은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내가 생명의 빵이라. 내게로 오는 사람은 결코 주리지 않을 것이요 나를 믿는 사람은 다시는 목마르지 않을 것이다. 지금 우리가 예, 어, 생명의 빵이신 예수님께로 나아가야 할 때입니다. 예수님을 믿고 나아갈 때가 지금입니다. 이 말은 예수님과 한편에 서 있는 사람이 되라는 뜻입니다. 예수님과 한편에 선다는 것은 두 주인을 섬긴다는 것이 아닙니다. 세상도 물질도 적당히 섬기고 예수님도 섬기고 이게 아니고 오로지 예수님만 함께하겠다, 오로지 예수님과 한편이 되겠다라는 의미입니다. 여기서 말하는 믿음이라고 하는 것은 하나님의 구원 의지와 사람의 자유의지가 호응하는 것이 믿음입니다. 그래서 믿음에는 하나님의 신비가 드러납니다. 요한복음 일 장 십이 절 십삼 절에 보면 영접하는 자 곧 그 이름을 믿는 자들에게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주셨으니 이는 혈통으로나 육정으로나 사람의 뜻으로 나지 아니하고 오직 하나님께로부터 난 자들이니라. 생명의 빵이라고 말씀하신 예수님을 자꾸 먹고 그 예수의 말씀을 먹고 마시고 내 것으로 만들어 가면 갈수록 우리는 하나님의 신비로움을 경험하게 됩니다. 여러분 생각해 보십시오. 저와 여러분이 어떻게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습니까? 우리가 대단한 신분을 가져서도 아니고 굉장한 종교적 훈련을 수행했기 때문도 아닙니다. 우리가 많은 물질을 하나님께 드렸기 때문에 된 것도 아닙니다. 이것 자체가 신비로운 거예요. 하나님의 구원 의지가 있었고 그 의지에 우리의 자유의지가 반응한 것뿐입니다. 그런데 그 결과는 놀라움을 나타냅니다. 생명의 빵이신 예수님을 통해서 우리는 하나님의 자녀가 된 것입니다. 요한복음 육 장 육십오 절에 성경은 말합니다. 그러므로 내가 너희에게 이르기를 아버지께서 허락하여 주신 사람이 아니고는 아무도 나에게로 올 수 없다고 말한 것이다. 예수님께서 하시는 말씀이 하나님 아버지께서 허락하여 주지 않고서는 어떤 사람도 예수님에게 나아갈 수 없다라고 말합니다. 예수님께서 지금 가버나움 회당에서 이 말씀을 전하고 있는데 이 가버나움 회당에 있는 사람들은 아마도 율법에 박식한 사람들이었고 하나님 일을 이루려고 하나님 일을 하려고 애쓰는 사람들이었을 것입니다. 이들은 하나님의 선민이라는 의식이 훨씬 더 강했을 것입니다. 그런데 그들을 향해서 말합니다.
내가 예수님이 생명의 빵이라고 말하고 있는데 너희는 이 말을 믿느냐라는 것입니다. 내가 생명의 빵이라고 말하고 있는데 이 말 속에 있는 하나님의 신비로움 너희가 볼 수 있느냐라고 질문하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하나님을 아버지라 부를 수 있는 것은 굉장한 특권입니다. 그래서 어쩌면 신앙을 끝까지 유지하는 사람은 다수가 아니고 소수인 것 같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신비로움은 이 땅의 한계를 초월합니다. 요한복음 육 장 사십칠 절부터 오십일 절에 따르면 믿는 사람은 영생을 가지고 있다. 나는 생명의 빵이다. 너희의 조상은 광야에서 만나를 먹었어도 죽었다. 그러나 하늘에서 내려오는 빵은 이러하니 누구든지 그것을 먹으면 죽지 않는다. 나는 하늘에서 내려온 살아있는 빵이다. 이 빵을 먹는 사람은 영원히 살 것이다. 내가 줄 빵은 나의 살이다. 그것은 세상에 생명을 준다. 유대인들은 모세오경을 통해서 그들의 조상이 먹은 만나, 즉 하늘에서 내려온 빵을 알고 있습니다. 우리는 성경을 통해서 이 만나를 알고 있습니다. 유대인들은 조상들이 먹은 만나로 하나님의 기적은 알았지만 조상들이 먹은 만나 속에는 하나님의 신비로움은 몰랐습니다. 우리는 어떤가요? 이스라엘 백성들이 경험했던 만나의 기적은 알고 있지만 그 이스라엘 백성들이 먹었던 만나 속에 있는 하나님의 신비로움은 우리는 알고 있었나요? 예수님은 오늘 가버나움 회당에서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누구든지 그것을 하늘에서 내려온 그 빵을 먹으면 죽지 않는다. 그리고 영원히 살게 된다. 광야에서의 만나의 기적을 읽으면서도 만나 속에 있는 하나님의 신비로움을 발견하지 못한다면 그 사람의 신앙은 죽은 것과 같습니다. 광야에서의 만나의 기적을 읽으면서도 만나 속에 있는 하나님의 신비로움을 발견하지 못한다면 하나님의 역사가 없는 허무한 삶이 되어버릴 것입니다. 그러면 어떻게 우리의 삶 가운데 이 하나님의 신비로움을 나타나게 할 수 있을까요? 예수님께서 자신을 생명의 빵이다, 생명의 떡이다 라고 말씀하신 이유는 지금부터 시작되는 하나님과의 교제, 하나님과의 연합이 계속되길 원하는 마음에서 전하는 메시지였습니다. 요한복음 육 장 오십삼 절부터 오십팔 절에 따르면 너희가 인자의 살을 먹지 아니하고 또 인자의 피를 마시지 아니하면 너희 속에 생명이 없다. 내 살을 먹고 내 피를 마시는 사람은 영원한 생명을 가지고 있고 마지막 날에 내가 그를 다시 살릴 것이다. 내 살은 참 양식이요 내 피는 참 음료이다. 내 살을 먹고 내 피를 마시는 사람은 내 안에 있고 나도 그 사람 안에 있다. 살아계신 아버지께서 나를 보내셨고 내가 아버지 때문에 사는 것과 같이 나를 먹는 사람도 나 때문에 살 것이다. 이것은 하늘에서 내려온 빵이다. 이것은 조상이 먹고서도 죽은 그런 것과 같지 아니하다. 이 빵을 먹는 사람은 영원히 살 것이다. 영원한 생명이 이 하늘에서 내려온 빵에 있음을 예수님이 말씀하셨습니다. 예수님의 피를 마시고 예수님의 살을 먹는다라는 것은 인육을 먹는다라는 끔찍한 말이 아니고 이 문자주의적인 해석을 벗어나야 이 의미를 분명하게 깨달을 수 있습니다. 즉 예수님과 끊임없는 교제, 예수님과의 끊임없는 관계를 통해서 예수님의 말씀이 피가 되고 예수님의 생각이 살이 되고 예수님의 뜻이 오늘의 삶의 의지가 될 때 오늘 우리는 이 땅에 살고 있지만 이 땅을 초월해서 살게 되고 죽음의 한계를 느끼고 있지만 영원한 생명을 볼 수 있는 능력과 평화를 누리게 됩니다. 이 어려운 말을 누가 이해할 수 있겠습니까? 예수님을 따른 사람들에게도 이 말이 이해하기 어려웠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그들은 말하기를 이 말씀이 이렇게 어려우니 누가 알아들을 수 있겠는가? 이런 수군거림에 대해 예수님이 이렇게 답변하셨습니다. 이 말이 너희의 마음에 걸리느냐? 인자가 전에 있던 곳으로 올라간 것을 보면 어떻게 하겠느냐? 생명을 주는 것은 영이다. 육은 아무 데고 소용이 없다. 내가 너희에게 한 말은 영이요 생명이다. 그러나 너희 가운데는 믿지 않는 사람들이 있다. 예수님이 눈앞에 있음에도 불구하고 사람들은 예수님 믿지 않습니다. 예수님이 보리빵 다섯 개와 물고기 두 마리로 남자만 오천 명이 되는 사람들을 먹이고 배불리 먹이고 남은 것을 모았는데 열두 광주리가 되는 기적을 행했습니다. 그래도 사람들은 믿지 않습니다. 예수님은 모세 오경에 나오는 만나에 대해서 분명히 말씀해 주었습니다. 그리고 풀어줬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사람들은 믿지 않습니다.
예수님께서 요한복음 육 장에서 자기 자신을 생명의 빵이다, 생명의 떡이다라고 말씀하신 이유는 오늘 우리가 율법을 지킨다고 해서 종교적인 행위를 잘한다고 해서 믿음이 생기거나 하나님 일을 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보내신 일을 믿는 것이 하나님 일이고, 그래서 하나님께서 보내신 분이 예수님이라는 걸 믿게 될 때 우리는 날마다 날마다 예수님을 찾게 되고 예수님의 말씀을 기억하게 되고 예수님의 말씀을 마음판에 새기게 되고 예수님의 생각대로 살려고 애를 쓰게 될 것입니다. 매일 먹는 음식에 따라 우리의 건강이 달라지고 우리 몸의 체질이 달라지는 것처럼 이전에는, 예수 믿기 전에는, 예수님 알기 전에는, 예수님이 생명의 빵이고 생명의 떡이, 떡이기 전에는 몰랐던 우리의 삶이 이제 조금씩 조금씩 예수님의 빵을 먹게 되고 예수님의 말씀하신 떡을 먹게 됨을 통해서 우리는 하나님의 신비로움을 나타내고 드러내는 삶을 살게 됩니다. 그래서 생명을 주는 것이 육이 아니고 영이라는 놀라운 비밀을 알게 됩니다. 예수님의 말씀이 율법이 아니고 예수의 말씀이 성령께서 하시는 말씀임을 깨닫게 됩니다. 그래서 어떤 사람에게는 예수님의 가르침이 생명이 되고 영생이 되지만 어떤 사람에게는 예수님의 가르침이 죽음이 되고 심판이 될 수 있습니다. 저는 말씀 결론을 내리고자 합니다. 요한복음 육 장에서 예수님께서 자신을 생명의 빵이다, 생명의 떡이다라고 말씀하신 이유는 오늘 우리에게 우리의 삶을 예수님께 걸라는 주문입니다. 여러분, 하늘에서 내려온 그 떡을 먹어야만 생명을 만들어낼 수 있고 생명을 유지할 수 있습니다. 우리가 가지고 있는 육신의 근육이나 의지력으로는 아무 일도 일어나게 할 수 없습니다. 예수님이 전하는 말씀, 이 말씀 매일같이 먹고 마시고 암송하고 우리 삶 가운데 적용하고 믿고 나아갈 때 생명이 나타납니다. 이제 우리 인생을 예수님께 걸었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영상으로 예배드리는 우리 평화의 가족들, 믿음의 가족들이 예수님께 모든 것을 걸고 나갔으면 합니다. 생명의 빵으로 오신 예수님, 생명의 떡으로 오신 예수님은 우리에게 씹히기를 원하고 우리가 먹기를 원하고 우리가 마시기를 원하는 분이셨습니다. 우리가 비대면으로, 비대면으로 예배드리고 있지만은 우리 영상으로 예배드리는 또 모든 평화의 가족들, 믿음의 가족들이 예수님께, 생명의 빵이신 예수님께 자신의 인생을 걸고 나아갔으면 좋겠습니다.
예수님만이 우리의 영원한 생명이고 우리의 영생을 보장하시는 분입니다. 예수님의 살과 피를 먹고 마심으로 예수님 안에 거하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주 하나님 아버지, 비대면으로 예배드리는 믿음의 가족들, 평화의 가족들 축복합니다. 우리의 삶이 기적이고 우리 삶의 현장 속에 주님이 계심을 알게 하여 주시고, 그래서 생명의 빵으로 오시고 생명으로 떡으로 오신 예수님을 날마다 묵상하며 그 예수님과 동행하는 우리 믿음의 가족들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께 우리 모든 것을 걸고 나아가길 소망합니다. 예수님이 우리의 지금의 삶뿐만 아니라 앞으로의 삶, 영원한 삶을 주관하시고 심판하실 분임을 알게 하여 주옵소서. 오늘도 예수 이름으로 기도하고 예수 이름으로 찬양하고 예수 이름으로 예물 드리고 예수 이름으로 하는 모든 일들 위에 주의 영광만 나타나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 우리 평화의 가족들, 믿음의 가족들이 가는 곳곳마다 생명이 나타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이번 한 주간도 코로나 상황 가운데서도 하나님의 평화와 하나님 주신 안전 임하게 하여 주시고, 또 치료 중에 있는 사람들에게는 회복의 역사가 나타나서 하나님의 영광을 나타내는 믿음의 가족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예물과 기도와 찬양 모든 걸 받으시고 날마다 날마다 우리와 동행하시는 주님께 감사드리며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우리 하나님께 영광의 박수 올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광고 말씀드리겠습니다. 현재는 팔월 팔일까지 비대면 예배로 정해져 있습니다. 이후에 변하는 상황은 그 상황에 따라서 다시 광고하고 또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축도하겠습니다. 지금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의 극진하신 사랑과 보혜사 성령님의 내주하시고 교통하시고 함께하신 은혜와 역사가 주일 예배로 영광을 돌리는 우리 믿음의 가족들, 평화의 가족들 범사에 지금부터 영원토록 함께하시기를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 이상으로 주일 예배를 마쳤습니다. 우리 하나님께 영광의 박수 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